안경을 벗어버렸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경은 다시 쓰고 마스크도 쓰고. 오늘도 의자를 마저 그려볼까요? 어제 의자를 다 하고 집에 가려고 그랬지만 어, 아쉽게도 시간이 버스가 <laughs> 끊길 시간이 돼서 다 못했죠. 오늘 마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제는 빨리빨리 하느라고 디테일을 못 챙긴 부분이 있는데 오늘은 디테일까지 챙겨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애니메이션 장면까지 오늘 한번 좀 해볼게요. 오늘이 화요일이죠. 야, 큰일 났어요 진짜. 요즘에 시간 가는 걸 잘 모르겠습니다. 약간 이게 주말 없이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특히 토요일인지 일요일인지 일요일이 토요일 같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 요일을 구분하는 게 월요일밖에 없어요. 월요일은 접견을 갔다 와야 되는 거, 그거 하나 일정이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있어서 그거 말고는 진짜 아, 시간 가는 거 모르겠습니다. 너무 빨리빨리 시간이 가버려요. 진짜 일월이 이십 일이 지났다니 말도 안 돼. 근데 그거는 확실히 있어요. 뭐냐면 쫓기잖아요? <laughs> 그러면 어제같이 집에 갈 시간에 쫓기면 작업이 엄청 빨라집니다. 근데 그거를 계속 쓸 수는 없어요. 그 쫓기는 그 상황을 억지로 만들어서 작업을 빨리 하게 한다? 어, 뭔가 수명을 깎아먹으면서 하는 그런 느낌이죠. 아, 그리고 의자는 그 뭐야, 엄청 그렇게 막 힘을 주진 않으려고 합니다. 뭐야, 디테일하게 하고 섬세하긴 할 건데. 이거는 되게 당연한 건데 그림 그릴 때 힘 줘야 될 때, 힘 빼야 될 때를 구분을 좀 잘 해야 돼요. 이걸 만약 구분을 잘 못하면은 캐릭터가 돋보여야 되는데 오이씨 뭐야 왜 의자가 멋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 돼버립니다. 힘을 줘야 될 때 빼야 될 때를 잘 구분해서 그림을 완성해 나가겠습니다. 다리 쪽 한번 쭉 가봅시다.
오늘 이제 사무실 오는데 아, 버스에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계속 꾸벅꾸벅 졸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결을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게 나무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결을 몇 개 이렇게 살려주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대충 빵빵빵빵 그리면서 이렇게 결도 살려주고, 이게 디테일이죠. 이거를 만약에 진짜 막 나무같이 그리면은 되게 멋도 없고 재미도 없고 어떤 느낌이냐면 어, 아무것도 아닌 느낌이 돼버립니다. 이 아무것도 아닌 느낌이란 게 뭐냐면 그림은 그림의 맛이 있어야 되고 어, 사진은 사진의 맛이 있어야 되고 다 특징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얘를 너무 막 사진같이 그려놓으면은 어, 생각보다 멋있지가 않습니다. 사람도 제가 가끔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진짜 사진이랑 똑같이 그려놓으면은 안 예뻐요. 그냥 되게 어, 열심히 못 그렸다라는 느낌입니다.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잘하는 거예요. 열심히 못 그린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. 이제 집에 갈 때처럼 막 팍팍 쳐내는 그 스타일이 사실 이 의자엔 제일 적, 적합한 방법이긴 한데 사람이 그렇게 급한 상황이 안 되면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오는 방법은 아닙니다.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. 아, 그러고 보니까 핸드폰, 그 아이폰 보낸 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볼까요? 아마 배송조회가 될 텐데. 조회를 한번 해봅시다. 어디쯤 가고 있나? 아니면 도착했나?
씨유 편의점 택배. 오늘 열한 시 오십칠 분에 어, 배달 전으로 지금 찍혀 있네요. 배달 중인가? 모르겠습니다. 왠지 오늘 안에 도착할 것 같네요. 헤드폰은. 뭐 당연히 뭐 잘 가겠지만 뭔가 이런 배송 사고가 안 났으면 좋겠네요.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버추얼 모델을 만드는 게 아니고 가구 디자인을 하는 방송이 돼버렸지만 이것도 버추얼 하시는 분들한테는 나름 음, 아니다. 이건 버추얼하고는 사-, 아무리 제가 짜맞추려고 해도 이거는 뭐 배경 그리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겠지만 버추얼 만드는 사람한테는 도움 안 되겠네요. 억지로 짜맞춰도 이거는 뭐 그냥 이거는 가구입니다. <laughs> 소품이고 가구고 버추얼 배경에 사실 쓸 일이 없는 그런 그림인데 이번 버추얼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음 그냥 제 생각인데 나중에 누군가가 또 이런 의뢰를 한다면은 이거는 소품으로 이건 추가금 받고 그려주는 그런 소품으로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캐릭터는 의도했던 건 아니고 그리고 이 바로 직전에 했었던 캐릭터가 앉아있는 거다 보니까 그 영향이 조금 있었습니다. 이미 나무 세 개 다 나와서 생각보다 금방금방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.
이런 그림은 제일 중요한 게 색깔을 어떻게 뽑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였는데, 그냥 뭐 엄청 색이 잘 나온 건 아닌데 어, 배경 정도 쓰기엔 딱 적당한 색이 어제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지금 그 뭐야 이렇게 나뭇결 살려주는 그런 대략적인 파박파박 찍을 수 있는 이런 거랑, 그 다음에 가장 어두운 부분에 있는 이 회색이랑 이 정도만 살려주면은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 예상 어, 네 시까지 아마 끝나지 않을까. 그림을 많이 그려보면은 언제쯤 끝난다 내지는 얼마나 걸릴 것 같다는 그 예상 시간이 대충 나오거든요. 이거는 제 예상은 늦어도 네 시 반까지는 어, 모든 작업이 끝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그거 하나 지금 해볼까 살짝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냐면 지금 이 나무에 텍스트를, 아, 텍스처를 살짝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텍스처 잠깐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나 지금 그 제가 그어준 이 선들이 텍스처 대신에 쓸 수 있는 선들이거든요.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걸 이렇게 그어주면 이게 나무 목재의 느낌이 나요. 흐름이라는 게 있어서. 이거는 이젠 아 뭐라고 할까. 아무튼 뭐 누구한테 가르치거나 따라하라고 하기엔 좀 되게 그래요. 왜냐면은 그렇게 이런 느낌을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거는 많이 그려보고 그 다음에 흐름을 좀 알아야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, 누군가가 이걸 따라해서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하지 마세요. 꼭 좋은 효과 안 날 겁니다. 시간 낭비가 될 거예요. 어, 뭐지? 아, 요즘에 너무 카톡이 많이 옵니다. 왜 이럴까요? 원래 이렇게 카톡이 많이 안 오는데.
하고 이제 마지막에 채도를 살짝 높여주고 꽤나 괜찮은 나무 그림이 완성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나무 흐름을 조금만 잡아주겠습니다. 이 작업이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만 끝나면 이제 진짜 재밌는, 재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애니메이션 작업 들어갈 수 있어서. 아까 쓰던 회색 이것 좀 가지고 올게요. 아까 회색이 꽤 예쁜 회색이 나와서 여기다가 갖다 쓰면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것도 살짝 음, 좋네요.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뭐야 실제로 이런 스타일의 의자 문양을 보면은 이 나무 사이사이 있잖아요. 거기가 굉장히 까맣습니다. 약간 탄 거 같은 느낌도 들고 때가 낀 거 같은 느낌도 들고, 근데 그 느낌이 꽤나 고풍스러워서 많이 그냥 쓰고 있습니다.
이거를 지금, 음, symmetry를 써가지고 좌우반전으로 그리고 있거든요. 아, 좌우반전이 아니고 하나 반 그리면 반도 마저 그려지는. 그러다 보니까 명암에 대해서 나중에 좀 수정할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양쪽이 통일돼서 빛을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죠. 난방 좀만 끌까요? 살짝 더운데? 지금 이십사 도로 맞춰져 있는데 이십이 도로, 아, 이십일 도로 낮추겠습니다. 이 회색으로 좀 처리를 해주고요. 가장 어두운 부분에 이런 반사광 처리는 잘해주면 되게 멋들어집니다. 못하면은 엄청 구리고요. 어, 안녕하세요.
어제 다 못 끝낸 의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의자는 제 예상인데 한 네 시 반? 그 안에는 끝날 것 같아요. 그 뭐야, 어제도 얘기했지만 제일 중요한 나무 색이 나와서 쭉쭉 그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말은 쉽긴 한데 시간이 그렇게 막 엄청 빠르게 되지는 않지만 일단 한 시간 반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어, 아까 이거 뭐야, 요, 요, 요거 좀 장난 좀 치다가 마스크를 꼈습니다. 마스크를 내릴 수도 있고요. 세이브 한번 하고 지금 다리는 완성됐고 이젠 브릿지 부분 완성시키고 등받이 완성하면 거의 다 끝날 것 같아요. 어, 지금 라인이 빨리빨리 안 쫓아오네요. 일단 한번 껐다가 켤게요. 저장하고. 가끔 그렇게 됩니다. 아, 그쵸. 그러니까 디테일 올리는 거는 진짜 그 뭐야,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다 서 있으니까 생각보다 금방금방 돼요. 자, 잠깐 껐다가 다시 한번 켤게요. 어, 예, 저는 윈도우 텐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일레븐으로 고치라고 업데이트 계속 뭐가 오긴 하는데, 어, 뭔가 이 환경이 바뀌는 게 전 별론 것 같아요. 분명히 필요하거든요. 언젠간 저도 그 십일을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긴 하는데, 어, 뭔가 지금 좀 느려요. 뭔가 굉장히 느립니다. 왜 이럴까? 뭐 느려도 그림 그릴 수는 있긴 한데, 아, 이렇게 되면 작업이 살짝 지체가 되는데. 그러니까요. 재부팅 한번 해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선이 쭉쭉 안 그어집니다. 어, 스크래치 디스크를 좀 너무 많이 해놨나? 그러니까 이게 뒤로 돌리는 그 개수가 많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스크래치 디스크가 몇 개까지 돼 있는지 한번 볼까요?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, undo 오십 개밖에 안 했는데. 옛날에 사무실, 그러니까 전 직장에서는 뒤로 가기를 한 칠백 개까지 놨었는데 그것도 멀쩡하게 잘 돌아갔는데. 아, 이거 지금 좀 한번 껐다가 켤게요. 아예 그림 그리는 게 조금 지금 힘듭니다. 한번 껐다가 켤게요. 어, 껐다 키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. 아니야, 재부팅 하기 전에 포토샵 한 번만 더 껐다 켜볼게요. 좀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.
지금 포토샵 파일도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. 한 백칠십 메가 정도.